이거는 중학교 2학년 YBM 박준원 7과 문법으로 시작하겠습니다. Ask, want, tell은 유명한 오형식 문장이죠. 오형식 문장이라는 것은 반드시 그 다음에 목적어가 오고 그 뒤에 목적어의 보어가 와야 하는 구조죠. 이 목적 보어라는 것은 두 가지라고 생각하면 돼요. 목적어가 어떤 상태인지를 나타내거나 <clears throat> 목적어의 동작을 나타냅니다. 목적어의 상태를 나타내거나 목적어의 동작을 나타낸다고 생각하면 돼요. 쉽게 말해서 she kept, she, bye bye, 자꾸 clap인데 she kept me warm.
안녕히 계세요.
그녀는 나를 따뜻하게 유지시켰다. 이러면 bye bye, 그녀와 나의 관계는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목적어라고 그러고 이 me라는 목적어의 상태가 어때요? 따뜻한 거지. 그치? 그래서 이 kept이 오형식 동사라는 거야. 물론 원형은 keep입니다. 내가 따뜻한 거죠. 그래서 목적어의 상태를 warm이 나타내주고 있다 라고 생각하면 되죠. 두 번째가 그 동작인데요. 바로 이 to 부동사가 그 대표적인 겁니다. 물론 to 부동사뿐만 아니라 동사의 원형도 그 행위를 나타내고 to 부동사도 행위를 나타내죠. 우리가 동사 원형을 쓰는 게 뭐예요? 바로 지각 동사라든지, 그렇죠? 사역 동사가 대표적으로 동사 원형을 쓰는 오형식 동사죠. 이번에는 to 부동사가 온다는 거야. 물론 ask, want, tell 말고도 너무 많아. 몇 개 더 적어볼까? Encourage, 격려하다. Inspire, 영감을 주다. Enable, 가능케 하다. Allow, 허락하다. Force, 강요하다. 강제로 뭐뭐하게 하다. 그쵸? 이런 부분. 영감을 주다. 그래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 예문을 적으면 The book, 그 책은 inspired, 영감을 줬다. The man, 그 남자에게 to travel all around the world.
그 책에 나와 있는 내용이 아무래도 한 남자로 하여금 세계 여행을 해야 되겠다라고 결심을 하게 했단 말이죠. 그래서 그 책은 영감을 줬다. 그 남자로 하여금. 뭐 하도록? 세계 여행을 하도록. 역시 뒤에 나와 있는 이 to travel이 어떤 거를 나타내니? 앞에 있는 the man이라는 목적어의 행위를 나타내주겠죠. 그 남자가 여행을 하는 거야. 자, 그러면 첫 번째 ask도 그렇고 want도 그렇고 tell도 그렇다는 거지. 자, 봅니다. 다른 팀들은 아프리카 American player, 아프리카계 미국 선수들, 즉 흑인 선수들이 그들을 그것들, 예, 그들이니까 아마 팀이겠죠. 그 팀에 뭐 합류하도록 부탁했단 말이죠. 결국 이 African 선수들이 이 팀에 합류한다는 이 to join은 이 사람들이 하는 행위죠. 그래서 우리 다른 팀들은 흑인 선수들이 그들과 합류하도록 부탁했다, 또 요청했다라는 뜻이잖아요. 이건 본문에 나와 있는 거예요. 똑같이. 아무래도 이거 그 재키 존슨이가 재키 잭슨인가요? 그 흑인 선수에 관한 얘기 같은데 미국 최초의 메이저리그에 진출한 그 흑인 선수. 자, 메리라는 사람은 나한테 나를 원한다. 이렇게 하면 메리가 나를 원한다고 하면 좀 이상한 것 같지. 내가 빌려주기를 원한다. 뭘 빌려주기를 원한다? 그에게 약간의 돈을 빌려주기 원한다. 이렇게 하죠. 그래서 이 want가 5형식이고 여기는 me가 목적어고 to lend가 그 목적어 I가 하는 행위를 나타내죠. 그래서 to lend 빌려주는데 이 lend 자체가 또 사형식이야. 그래서 IO, DO 간목 직목인 거죠. 그에게 약간의 돈을 빌려주길 원한다. 원했다. 그 말인 거죠. 그 역시 여기 있는 African American players들이 합류하는 거고 내가 빌려주는 거고. 자, 마지막이 뭐야? Mr. Jones는 우리에게 말했다. 말하고 shake hand, 악수하라고. After the game, 게임이 끝난 후 악수하라고 말했다. 역시 이것도 us라는 목적어가 to shake hands라는 동사 행위를 하는 거죠. 그게 to 부동사로 나왔어요. 자, 이게 대표적인 본문에 나올 법한 이 ask, want, tell이라는 5형식 동사에 관한 예, 설명이었습니다. 자, 직접 네가 한번 완성해 보면 좋을 것 같아. 바로바로. 그 다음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설명해 볼게. Cindy Asked me to come to her party. 이렇게 하면 되지. 그래서 여기 ask 오형식 동사, 목적어, 목적보어 to 부정사 to come to the party. 자, 그 다음에 mom told me. 나 엄마는 나한테 말했다. To come home early. 집에 일찍 오라고 말씀하셨다. 자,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뭐냐면, 자, 밑에 예문을 통해 보는 거야. 나는 선수가 될 거야. 근데 사람들은 그 선수를 좋아해. 즉 나는 사람들이 좋아하는 선수가 될 거야. 여기 있는 앞에를 우리가 주절로 삼았다. 뒤를 이제 종속절로 만들 건데, 종속절이라는 것은 주절 속에 삽입이 되는 거예요. 둘이 같죠? 이 a player와 the player는 같은 존재지 않습니까? 그런데 뒤를 보니까 종속절을 우리가 요리를 해가지고 집어넣어야 되는데, 얘는 문장이 주어가 되는 거고 얘는 문장이 동사고 얘는 문장이 목적어죠. 그래서 어때? 얘가 원래 어떤 위치에 있었어? 목적어라는 위치에 있었어. 그래서 얘를 집어넣는 거야. 근데 여기 선수가 사람이죠? 그래서 목적어였다는 것을 감안해서 whom이 옵니다. 그리고 나머지 people like는 그대로 적어주는 거죠. 알겠죠? 그래서 이때 잘 봐야 될 게 뭐야? 문장에 주어가 있고요. 타동사가 있어요. 근데 뭐가 안 보여? 목적어가 안 보이죠. 얘가 뭘로 변해서 갔다? whom으로 변해서 갔다. 선생님 이걸 설명을 많이 해줘. 자, 선행사는 뭐와 같다? 관계대명사와 같고 관계대명사는 뒤에 없는 것이며 뒤에 없는 것은 선행사다. 그 원래 이 like 뒤에는 뭐가 있었어? 플레이어가 있었다는 걸 알 수가 있다는 거죠. 해석은요. 뒤에서부터 앞으로 가야 됩니다. 난 사람들이 좋아하는 선수가 될 것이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자 봐. 난 사람들이 좋아하는, 여기가 은는이 들어가잖아. 한국말에 니은이 된다든지 는이라는 표현이 들어가면 우리가 형용사잖아. 그렇죠? 그래서 하늘에 떠 있는, 이것도 형용사죠. 큰, 긴, 그렇죠? 전부 다 니은 또는 은는이죠. 그러면 이거는 형용사야. 그래서 똑같이 이것도 형용사 역할. 그래서 우리가 관계대명사절은 형용사절이라고 그래요. 왜요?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니까요. 알겠나? 명사를 꾸며줘. 그래서 a big house가 뭐야? 큰 집이죠. 그럼 이 big이 하는 역할이 뭐죠? 집을 꾸며주잖아. 알겠나? 아, 똑같아. 그래서 a house Built in the woods 이렇게 하면 숲에 지어진 집이잖아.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형용사 역할을 한다는 거야. 야, 모양이 다를 뿐이죠. 자, I love the watch. 뭐죠? 나는 그 시계가 마음에 든다. 좋다. 또는 그 시계는 누가 내 삼촌이 주셨다. 주어, 간목, 직목이죠. 그래서 합하면 어때요? 주절은 그대로 놔둬요. I love the watch. 그 다음 어떻게? 이거 문장에서 목적어였죠? 직접 목적어. 그래서 또 사물이에요. watch가. 그러면 뭐 써요? which 씁니다. 나머지는 그대로 적어주면 되죠. My uncle gave me. Yes. 이게 목적격인데 또 어떻게 알아? 뒤를 봐요, 뒤를. My uncle은 주어고요. gave는 사형동사야. 이거는 me는 I하고 뭐가 안 보여? DO가 안 보이죠. 아, 이게 목적격이 되는구나. 직접 목적 안 보여. 해석을 어떻게 해요? 난 내 삼촌께서 사주신 그 시계를 좋아한다. 이렇게 딱 하면 되는 거죠. 뒤에서 수식은 내 삼촌께서 사주신이라는 수식어가 되는 거죠. 오케이? 자, 이거 한번 풀어보세요. 자, number one, this is the boy. 뭡니까? We, whom이죠. 이게 we saw가 타동사이기 때문에 목적어가 지금 눈에 안 보여요. 그래서 목관대가 지금 되는 거고. 그래서 뭐야? 이 아이는 우리가 어제 본, 지난밤에 본 소년이다. The tiger is an animal people like죠. Which죠. This is winter, which죠. 그렇죠? A writer, 아, sorry. 나 winter인 줄 알았는데 writer네요. <laughs> 작가, 사람이죠. 그러면 얘도 안 되고 얘도 안 되고 얘밖에 안 되죠. 그러면 얘는 원래는 뭐였던 거야? 저거 봐. whom이 될 수도 있고 who가 돼도 되고 that이 돼도 되고 생략돼도 되고 이게 선생님 원칙이죠. 그래서 이게 1순위, 2순위, 3순위, 4순위 되는 거죠. 목관대가 저렇습니다. 이게 목관대인 근거는 주어 있고 타동사 있는데 만났으면 만났던 사람이 될 거 아니야. 그게 안 보이죠. 그래서 그렇습니다. Mr. Watson은 is the doctor everybody loves. Whom이겠죠. 근데 뭐가 없어? whom도 없고 하니 이제 who로 대체해서 이제 적으면 되는 거죠.
This is the book I borrowed죠. 그럼 어떻게? 책은 사물입니다. 이거 안 돼요. 얘도 안 돼요. that이죠. which가 되든 that이 되든 상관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우리가 필요한 건 이런 게 아니야. 이건 다 왜 안 돼? 왜 안 돼? 얘는 접속사 역할을 할 수 없거든요. 우리가 관계 대명사라는 것은 두 가지 역할을 해. 하나가 절과 절을 연결시키는 접속사 역할과 대명사 역할을 하거든. 접대를 한단 말이야. 관대는 접대다. 근데 일반적으로 이런 대명사는 절대 접속사 역할을 할 수 없거든요. 자, I know the man 다음에 그녀가 이야기하고 있는, 대화하고 있는 그 남자는 안다. which 안 되고, 그렇죠? Who 되고, that도 되는 거죠. 다음에 there are some cookies. 뭐야? Who 안 되죠. 사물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건 뭐라는 거야? 목관대가 생략됐다는 걸 지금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생략된 목관대를 써야 된다. 아, 그 상황이다라는 겁니다. There was a TV program. TV 프로그램이 있었다. 사람이 아니죠. Which가 되는 겁니다. Which I really wanted to watch. 예, 여기 want to는 to 부동사가 목적어로 왔어. 이 자체는 문제가 없단 말이야. 그러나 이 to 부동사 안에 있는 이 동사가 또 타동사인 거야. 그럼 얘의 목적어도 사실은 나와야 되거든. 없지? 목관대가 오는 게 맞아요. Did you see the book? 너 그 책 봤냐? 어떤 book that I 내가 뭐 어떻게 두었던 책상 위에 있어 오면 안 돼요. 왜요? 이 선행사가 이렇게 되잖아. 지금 여기 it은 다 어떻게 이렇게 바꿔간 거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it을 한 번 더 쓴 것은 두 개의 목적으로 쓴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빼야 돼. 그러면 이게서 which를 빼냐 it을 빼냐 했을 때 당연히 which는 뺄 수가 없죠. 왜? 얘는 어떤 역할을 해주는 거야? 접속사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얘는 it도 들어있고 접속사도 있는 거야. 그래서 얘는 it은 될 수 있지 모르지만 뭐가 안 돼? 접속의 역할은 안 되기 때문에 쓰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는 이 둘을 선택하면 됩니다. 자, this is the bike. 뭐죠? Which that I ride every day. 괜찮아? He's a singer. Whom? 그렇죠. 또는 that. Try some cookies which that이죠. 지금 뭘 얘기하고 있는 거야? That은 만능 that이다. 어디다나 쓸 수 있다. 오케이? 알겠죠? 아, 이거 절대 틀렸어요. From이겠죠. 어? 음? 뭐야 이거?
For me 아니에요. 띄어쓰기 안 하고.
아, 띄어쓰기네.
맞네요. 아, 이거죠. 이렇게 되는 거야. 어? 이거 순서 이렇게 되네요. 그치? 아, 화살표를 쓰면 잘못했네. 자, 본문 진행을 잠깐 해볼게요. Lesson 7, Jackie Robinson's Day. It was New York City on April 15, 1947. 자, 1947년 뭐야? 4월 15일 뉴욕시였다. 뉴욕시에서다. 이 사건이 일어난 거, 이 현상이 일어난 거, 이 상황이 발생한 것. Jackie Robinson, 이게 동격이죠. Jackie Robinson 누군지 모르기 때문에 그 사람에 대한 설명을 이렇게 해주고 있는 거야. 바로 아프리카계 미국인이라는 거죠. 우리가 아프리카계 미국인은 뭐라고 불러? 그냥 미국 흑인이죠. 흑인이 went on the field. 자, 경기장으로 가자. Go on 이라면 이 명사에 나아가다. 즉 경기장으로 올라가다 이 말이죠. He went on the field. 그럼 경기장에 나섰다. 경기장에 올라왔다. 경기장에 갔다. 뭐로서? 뭐뭐로서. 그렇죠? Second baseman 뭐야? 이루수로서. 여기 사실은 직함이에요. 직함. 직함이나 직책 있죠. 내가 어떤 기관이나 조직에서 맡은 그런 타이틀이 있을 거 아니야. 그때는 이 관사를 붙이지 않습니다. 직함이나 직책 앞에는 관사 a 또는 an을 생략한다. 자기가 이 팀에서 맡은 직책, 바로 이 이루수죠. The second baseman for Brooklyn Dodgers. 브루클린 다저스의 이루수로서 경기장에 올라갑니다. 올라갔어요. 그게 바로 1947년 4월 15일. 사람들은 믿을 수가 없었어요. 그들의 눈을. 왜? 자, 미국인들은 절대 아프리카계 미국인, 즉 흑인들이 미국 메이저리그 베이스볼, 백인들의 스포츠라고 알려져 있는 그게 아직도 흑백 갈등이 여전했고 흑인들 차별이 여전했던 그 1947년대에서 흑인 선수가 경기장에 올라오더니 그 믿을 수가 없었어요. He was the first African American player. 그는 최초의 아프리카계 미국인이었지. 아프리카계 미국인 선수였다. 뭐한? 플레이한 on a Major League team. 메이저리그 팀에서. 우리가 영어에서 on a team인 거야.
그러니까 on이 in이보다 오는 게 아니라 팀에서라고 할 때 전치사 on이 오는 거야. 야, you're not gonna play on my team. 야, 너는 내 팀에서는 경기 못해. 이런 식으로. 그래서 최초의 미국 메이저리그 팀에서 경기한 최초의 아프리카계 미국인 선수였다는 거죠. 자, 여기 보면 to play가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해 주기 때문에 to 부정사의 형용사 용법이죠. 이때는 형용사 용법 때 그 의미를 어떻게 한다고 그러죠? 뭐뭐 할, 뭐뭐 하는 이렇게 하죠. 즉 미국 메이저리그 팀에서 경기한 최초의 아프리카계 미국인이었다. 미국인 선수였다. That day, 그날, 바로 4월 15일 그날 the color line was broken. 즉 색깔 선이라는 게 이상하잖아. 그럼 어떻게? 여기서는 color line이라는 게 무슨 말일까? 어? 그렇죠. 색의 구분이 이런 말이죠. 또는 색의 차별, 인종의 차별이나 색의 차별은 무너졌다. 철폐됐다. 네, 그런 거죠. 차별은 무너졌다. 색의 구분은 무너졌다. 없어졌다. 이런 거죠. 자, 이거 수동태 올 수밖에 없죠. 사물이 주어로 왔으니 사물 주어가 break라는 행위를 할 수 없어요. break라는 행동은 인간만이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색의 구분, 즉 인종차별에 해당되는 뭐 흑백 갈등, 흑백의 구분은 없어졌다. Robbins faced many difficulties. 자, face는 동사로 직면하다, 마주하다는 뜻이요. 자, 로빈슨은 많은 difficulty 하면 역경, 어려움이죠. difficult가 아니고 difficulty예요. 어려움 또는 역경을 마주했다는 거죠. Y를 I로 고친 다음에 es 붙였어요. Although는 뭐야? 비록 뭐뭐 일지라도라고 하는 양보절을 이끄는 접속사예요. 같은 표현이 뭐야? Even though, even if, 다음에 though. 이렇게. 당연히 접속사이기 때문에 뒤에 절이 옵니다. 비록 로빈슨이 was a talented, be a talented player 하면 관사, 형용사, 명사죠. 명사구의 기본 구조인데 왜 이게 맞냐? talented가 과거 분사인데 형용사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재능이 있는, 이런 표현 쓰는 거죠. 그는 로빈슨은 재능 있는 선수였고 a gentle person, 매우 온화한 온순한 성격의 사람이었다. 뭐 이렇게 막 뭐랄까 막 성질 부리고 막 이런 사람이 아니었다. 급한 성격의 사람이 아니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죠. 로빈슨은 매우 재능 있는 선수였고 그리고 온화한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teammate, 그의 팀 동료들은 didn't want to play with him. 원치 않았어. 그와 함께 경기하는 걸 원치 않았죠. Want to는 알다시피 어때요? 예. To 부동사만 목적으로 가지잖아요. 자, every hotel, 심지어 모든 호텔들은 turn the team down. 자, 이게 중요한 부분이죠. Turn down the team 해도 됩니다. 이걸 우리가 이어 동사라는데 왜 이어 동사라고 하냐면 단어가 두 개 있고 하기 때문에. 그런데 이게 중요한 건 뭐냐면 turn down 다음에 그냥 일반 명사가 오면 돼. 이렇게 뭐 the team이라고 하는 거. 요게 위치가 down 다음에 가도 돼. 그 뭐도 돼. 또 turn the team down도 괜찮아요. 그래서 읽어볼까요? Turn down the team. Turn the team down. 이것도 돼요. 근데 뭐도 되냐면 얘를 대명사로 바꾸면 turn it down, 또 turn them down까지 괜찮거든. 왜? 때로는 them이 될 수 있어. 왜? 그 팀에는 여러 사람이 있기 때문에 team, them, them으로 쓸 수 있고 또는 팀을 하나로 볼 때는 it으로 볼 수 있어. 이렇게 중간에 대명사가 들어가는 건 괜찮아. 즉 동사랑 대명사가 나오고 여기 부사라 그런 거거든요. 이 부사가 왔을 때는 얘는 괜찮아. 그런데 얘를 어떻게 하면 안 된다? 이게 빨간 걸로 쓸게요. 절대 turn down it, turn down them 하면 이건 틀린 거예요. 그래서 만일에 이거를 그렇게 쓰면 틀린 거라 보면 돼요. 브루클린 다저스 팀이 오면 투수를 거부했어요. Turn down은 거절하단 말이에요. 왜 거절했을까? 흑인인 재키 로빈슨을 자기 팀에 받아들였기 때문에 그에 대한 징계로서, 징벌로서 보이콧을 한 거죠. 모든 호텔들이 그 브루클린 다저스를 거절한 거예요. 그리고 왜냐하면 재키 로빈슨이 그 팀에 있었기 때문에. 아까 on the team이라고 그랬죠. 자, 우리가 because는 가야중학교 선생님이 뭐 이걸 강조했다는데 다 아는 거 아닌가? Because는 because of 다르죠. Because는 접속사이기 때문에 주어 동사가 오는 거고요. 얘는 명사구가 와야 되는 거죠.
자, 지금은 접속사가 왔습니다. 그래서 주어 동사가 왔네요. 자, 그런 이유로 거절을 했다. When he was at bat, bat, 이 he was at bat은 뭐냐면 타석에 있었을 때라는 뜻이요. 근데 그가 타격을 하기 위해서 타석에 가잖아. 타석에 있었을 때 people in the stand 뭡니까? 그 스탠드에 있던 사람들 rudely 무례하게 부사입니다.
Two,
무례하게 shouted at.
1.
Shout는 뭡니까? 소리 지르다. At 뭐뭐를 상대로 뭐뭐에게 소리 지르다.
Fast has making small items.
누구에게? 그를 향하여 재키 로빈슨을 향하여 at shouted at him, shouted at him. 아주 무례하게 소리 질렀다. 실제 주어는 뭡니까? People in stand가 실제 주어죠. 그 스탠드에 있던 사람들은 그를 향해 아주 무례하게 소리를 질렀다.
All water
그러니까 타석을 하러 타격을 하러 타석에 서니까 우 했까죠. 부 했까죠. 명사고요.
the
무슨 말이냐면 NP가 올 수도 N이 올 수도 있는데 이런 거야. 뭐 말할까 예를 들어서
for water.
the car 하면 이게 명사고요. 왜? 단어가 뭐야? 두 개가 있잖아. 근데 만약에 cars는 하나잖아. 그렇죠? 이때는 명사가 돼. 그래서 사실은 NP는 N하고 같은 거야. 줄여서 noun phrase라는 걸 줄여서 얘기한 거야. noun 명사 phrase 구 명사 구.